这是最高的
이것은 최고 높은 단계이고 우주의 연기입니다.
宇宙的佛如来十报庄严土就是
제불열의 실보 장엄토가 바로 이 경계입니다.
所以它叫一真法界。
그래서 그것을 일진법계라고 합니다.
到理事这个阶 层，能现、能变所变，变成阿赖耶识。
이 이사의 단계에 이르러서 아뢰야식으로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那这个里面现象
이 안의 현상이 무량무변합니다.
它不是不变，变 化莫测，刹那刹那才变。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찰나찰나에 변하고 있습니다.
我们当时学这个时候，
우리가 당시에 이것을 배울 때에
没法说不出来
이것을 말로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所以我就想起小 时候玩万花筒，
그래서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마술상자가 생각났습니다.
那么简单，万花筒你看这个 东西结构三个玻璃片里面放几张不同颜 色的这个纸片放在里面你这样去转，你看 它里面这个变化你怎么转，找不到一张相同，
마술상자 구조를 여러분이 보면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세 장의 셀로판지인데 그 안에는 색이 다른 여러 장 셀로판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서 그 안의 변화를 보면 어떻게 돌려도 한 장도 같은 모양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跟这个道理是一样。
이러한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阿赖耶起作 用，
아뢰야가 작용을 일으키면 십법계의 의보와 정보의 장엄으로 변합니다.
变成十法界一真庄严，就像万花筒
마치 마술상자 같습니다.
不停地在动，
마술상자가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一个念头起，一个念头灭，
한 생각이 일어났다가 한 생각이 멸합니다.
前念灭，后念。所以我们看到的现象是什么现象？
앞생각이 멸하고 뒷생각이 일어납니다.
是相似相续 相，
그래서 우리가 보는 현상이 어떤 현상인가 하면
不是两个相相同，没有，根本没有相同。
일종의 유사한 상사 상속상입니다. 두 개의 상이 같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같지 않습니다.
像我们看电影，我也找了这些道具，
서로 유사합니다. 마치 우리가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나 역시 이 도구들을 찾아보았습니다.
这是电影的教具，
이것이 영화의 필름입니다.
这电影的底
영화의 영상 필름입니다.
你看他在放映机里，1秒钟20，
보십시오. 이것이 영사기 안에서 1초에 24장이 돌아갑니다.
那个镜头开关就幻灯片 嘛，镜头一打开，这一张照到荧光幕上
그 카메라 렌즈를 열면 바로 환등편입니다. 렌즈를 열자마자 필름 한 장이 스크린으로 투사가 됩니다.
再关下来搞第二 张，这速度太快了， 1 秒钟24张。
다시 닫으면 두 번째 필름으로 바뀝니다. 속도가 너무 빨라서 1초에 24장이 돌아갑니다.
我们在荧幕上看到，哎呀，好 像它在 动，其实它 没有动啊，它哪有动？
우리가 스크린 위에서 보이는 것은 그것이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은 그것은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张张不一样。
어디 그것이 움직이겠습니까?
所以你知道，看把底牌先揭穿之后，相似相 续相，就是这个世界。
필름 각 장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필름을 보고 내용을 알고 난 후에는 상사한 상속상입니다.
那么 电影你看看，24 4章就把 我们的眼睛 欺骗，
우리 이 세계인 것입니다. 영화는 이 24장이 우리 눈을 눈속임하는 것입니다.
我们就以为是真的。那佛说， 我们现在这个里面的这个速度是什 么？
우리가 진짜인 줄로 착각을 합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시기를 우리가 현재 이 안에서 속도가 얼마인가 하면
是1280兆分之一，这样的速度
1880조분의 1초입니다. 이러한 속도로 움직이는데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在动，我们怎么会知道？24章就把我们骗了。
24장이 바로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现在告诉你， 一秒钟1280
지금 1초에 몇 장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280조입니다.
啊，这是把事实真相给我们说
이것은 사실의 진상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啊。所以有没有东西存 在？
그래서 어떤 사물이 존재하는가 하면 없습니다.
没，万法皆空
마음법이 다 공합니다.
啊。那我们常讲因果不空，因果不空对什么说的？
우리는 항상 인과는 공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对相续，
인과가 공하지 않으면 무엇에 대해 설하는 것인가 하면 상속에 대해서 설한 것입니다.
相 似相续相啊，这个里头告诉你要小心戒
상사, 상속상을 말한 것입니다. 이 안에 인과가 있으니 조심하고 신중하라고 알려줍니다.
啊。向上一着呢，向上一着，因果也空。
위로 한 단계 올라가면 어떠한가? 위로 한 단계 올라가면 인과도 공합니다.
到常寂光，因果就没有了啊，完全 回归自性了，哪来的因果？
상적광에 이르면 인과가 바로 없습니다. 완전히 자성으로 돌아갔는데 어디 인과가 있겠습니까?
啊，常寂光里面连物质现象、精神现象都，
상적광 안에는 심지어는 물질현상도 정신현상도 없습니다.
可是它有见闻觉知，
그러나 견문각지는 있습니다.
所以见闻觉知是。